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더뉴 K9 최고 등급 5.0 퀀텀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차량은 굉장히 귀한 매물이고 드문 매물인데요. 5000cc 타우 엔진이 탑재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 배기량도 좋고 8기통 차량이라 대형 세단 원하시는 분들에게 꼭 한번 추천드리고 싶어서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 지금부터 실내 실외 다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이 더뉴 K9 5.0 퀀텀 등급 차량입니다. 62 고드름 고에 7833 실 넘버고요. 제가 실차주 실매물입니다. 제가 매입해온 차량이에요. 자, 이 차량 V8 8기통의 5.0 차량입니다. 5.0 타우 엔진이고요. 5.0 퀀텀은 풀 옵션 차량입니다. 퀀텀 자체가 옵션이 다 들어간 차량이기 때문에 더 뭐 추가할 부분이 없고요. 이 차량의 특징은요, 썬루프가 없긴 한데 이 썬루프가 없으면 대신에 실내 무드등이 장착이 되고요. 썬루프가 있으면 무드등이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서 크게 가격 차이는 안 나시니까 이 차량은 썬루프는 없고 무드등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외관 상태 지금 보고 계신데요. 검정색 바디에 브라운 시트가 탑재된 차량입니다. 외관은 상품화 과정이 마친 차량이기 때문에 큰 특이사항 없이 깨끗한 모습으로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휠 쪽에 기스는 뭐 잔잔하게, 휠 기스 잔잔하게 있고요. 뭐 굵직한 기스는 없습니다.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는데 타이어 tread는 한 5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5.0 퀀텀 차량 보고 계신데요. 이 차량 2015년에 등록한 2015년 9월 등록의 차량입니다. 2015년식 2015년 9월 10일 등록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가 11만 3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1만 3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 무사고 무기환 차량이고 장기 렌트나 뭐 이런 렌트 이력 없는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자, 실내 잠깐 보여드리면은요. 실내는 뭐 브라운 시트라고 갈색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깨끗해요. 뭐 깨끗한 실내 트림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바깥쪽에서 비춰야지 조금 더 선명하게 나오기 때문에 지금 바깥에서 실내를 한번 비춰보고 있는 거고요. 조수석 지금 시트 보고 계신데요. 오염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사용감도 뭐 거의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도 한번 보겠습니다.
5.0 퀀텀 차량이라 옵션이 굉장히 풍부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기아 K9 더뉴 K9 퀀텀 차량 지금 보고 계신데요. 발받침대 보이시나요? 잠시만요. 조금 어두운데요. 네, 이 발받침대까지 이제 들어간 5.0 차량이고 모니터 양쪽으로 보이시죠? 모니터도 있고 뒷좌석 통풍 시트 다 갖추어진 차량입니다. 자, 뒤에 시트 상태 지금 보고 계신데요. 차가 굉장히 깨끗하고요. 실내 실외 어디 흠잡을 데 없습니다. 이런 느낌의 차량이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실내 실외 모습 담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고요. 널찍한 트렁크 공간, 자, 골프백 한 5개 정도는 거뜬히 실릴 수 있는 널찍한 트렁크 공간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버튼 보이시죠? 전동 트렁크 작동 상태도 양호하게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5.0 타우 엔진이에요. 5.0 타우 엔진 굉장히 세계적으로 유명한 엔진인데요. 세계 3대 엔진에 속하는 타우 엔진입니다. 우리나라 현대기아차도 많이 발전을 했다는 의미의 결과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조수석, 운전석 뒷문, 운전석 뒤에 시트 보여드릴게요. 다른 거 없습니다. 뭐 오염 없고요. 사용감 없고 깨끗하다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제가 영상 담고 있는 거니까 그런 걸 중점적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에 모니터 있고요. 네, 다시 한번 버튼 상태를 다 보여드릴게요. 이쪽이 빛이 좋아서 그런가 더 잘 보이네요. 커튼은 수동 커튼이네요. 뒷자리 커튼, 수동 커튼 장착이 되어 있고요. 맨 뒤에 또 뒤쪽은 자동 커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옵션은 뭐 말할 거 없습니다. 다 들어간 옵션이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이게 무드등이에요. 무드등 보이시나요? 무드등. 무드등이고 선루프가 있는 차량은 무드등이 없습니다. 그 차이 하나 있고요. 뭐 더 이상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없이 다 들어간 풀 옵션 차량이고요. 빨간색 기아차는 또 빨간색 ambient 보이시죠? 네, 빨간색 ambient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앞자리 시트 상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잠시만요. 네, 보이시죠? 앞자리 시트 상태. 앞자리 시트도 깨끗합니다. 요 운전석이 요 정도 깨끗하면은 뭐 다른 데는 볼 거 없습니다. 다른 데는 뭐 더 사용감이 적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다고 보실 수 있고요. 자, 버튼 다 찼죠.
네, 버튼이 다 찼어요. 전동 시트까지 다 차 있는 풀 옵션 차량입니다. 네, 지금 실외 모습도 다 보셨고 실내도 잠깐 보셨는데요. 이제 안에 들어가서 실질적으로 어떤 옵션들이 탑재가 되어 있는지 전체적으로 버튼 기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요, 11만 7,300km 탄 11만 7,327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요, 실차주 실매물입니다. 이 차량 겨울철이기도 하고 연말이기도 해서 조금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자 영상 준비한 거니까는요, 영상 말미에 가격 있으니까 가격까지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통풍 시트 버튼, 열선 시트 버튼, 메모리 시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후측방 차선 이탈 센서, 전방 감지기, 미끄럼 방지 TCS 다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자, 크루즈 컨트롤 보이시죠? 네, smart cruise control, 네, 차선 이탈 다 보이시죠? 네, 전자계기판 5.0 퀀텀은 이렇게 전자계기판이 들어갑니다. 네, 자, 헤드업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영자 보이시나요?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장착된 차량이고요. 유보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버튼 몇 미리 이제 살펴보고 있는 건데요. 유보 기능이 다 장착이 되어 있고, 자, 그리고 전자기어죠. 더뉴 K9부터는 전자기어가 탑재가 됩니다. 예, 전자기어 들어가 있고요. 네, 풀 오토 에어컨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고, 자, 여기는 이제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2분할 후방 카메라인데요. 깨끗한 후방 카메라 지금 보이시고 계시고요. 환경불처럼 사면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운전하시는데 훨씬 더 용이한 옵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around view 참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 5.0 퀀텀은 around view까지 탑재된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래서 옵션 부분에 있어서는 단연 최고의 가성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전자 파킹 버튼 보이시죠? 오토 홀드, 네, 유보, 그리고 DIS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버튼들 같이 지금 화면에서 만나보고 계신데요. 뭐 하나 버튼까지만 하나 없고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되고 있습니다. 2015년식 2015년 등록한 차량이고요. 무사고 무교환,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제가 실차주 실매물임을 약속드립니다. 자, 실내 컨디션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데, 더 이상 손대지 않아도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중고차라고 사용감이 많이 있다거나 이렇지 않고요. 대형 세단답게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이제 실내까지도 버튼까지도 한번 같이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의 금액 나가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더뉴 K9 5.0 퀀텀 차량 한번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이 차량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대형 엔진 5.0 타우 엔진이 장착된 차량이고요. 8기통 차량입니다. 8기통 차량 5.0 퀀텀 차량이기 때문에 되게 만족감 있게 대형 세단을 이용하실 수 있는 기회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이 차량 겨울철이기도 하고 연말이기도 해서 조금 저렴하게 판매하려고 영상 준비해 보았는데요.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요, 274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음이 2,900만 원대를 받고 싶은 마음이 있었나 봅니다. 자, 2,740만 원입니다. 전국 최저가 보장해 드리고요. 제가 실차주 실매물임을 약속드립니다. 동급 차량 중에 더 가격이 좋은 차량 있으시면 충분히 네고해 드리니까는요. 가격 비교 잘 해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 가능하고요. 지방 탁송 다 가능합니다. 이 차량 외에도 다른 차량들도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는요. 저 올바른중고차 황의진 팀장에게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